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고민을 들어줄 대나무 숲이 필요하신가요?
그렇다면 이곳의 다음 손님은 바로 당신입니다. 황 박사의
쓰담쓰담 상담소.
내 안에 진짜 문제가 무엇인지 파악하는 시간, 마음 읽기를 통한 진정한 자아찾기, 쓰담쓰담 상담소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황상민 심리상담소의 멋진 소장님이죠. 황상민 박사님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근데 박사님, 최근에 들었던 말 중에요, 박사님을 기분 좋게 하거나 아니면 행복하게 만들어준 말이 있을까요?
네. 네. <laughs>
뭐 잘생겼다든지 아니면 귀엽다든지.
네. 동엽 씨가 저한테 그런 말 혹시 해주신 기억은 있으신가요?
네? 한 번도 없는 것 같은데요.
<laughs> 동엽 씨가 저한테 아무 이야기를 안 해줬는데 누가 저한테 기분 좋은 이야기를 해주겠어요?
<laughs> 아유, 그렇습니까? 그러면 뭐 또 다른 좋은 뭐 말들, 박사님 들었을 때 기분 좋은 말 이런 건 어떤 말이 있을까요?
<laughs> 어우. 어떤 분이 우리 방송 듣면서 야, 동엽 씨하고 황 박사님은 brotherhood가 생긴 것 같아요.
네. 우와.
예, 이렇게 이야기할 때, 오, 맞아.
예.
그렇지.
하하, 저도 기분이 좋네요, 갑자기.
네. <laughs>
네.
동엽 씨는 제일 좋아하는 말이 뭐예요?
그 용돈 좀 올려줄게.
<laughs>
네, 우리 아내가 지금.
진짜요? 아내한테 용돈을 받으시면서?
네. 네.
몰랐네요.
아, 뭐 와이프는 잘 모르더라고. 제가 뒷돈이 또 있는데 <laughs> 뒷주머니 차고 있는데도 용돈을 주더라고요.
저는 칭찬보다
이야. <laughs>
<laughs>
더 기분 좋은 게 공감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뭐 어떤 공감요?
그래서 아, 나도 그랬어. 네 마음을 정말 이해해. 막 이런 얘기가 그렇게 마음이 위로가 되면서
맞아요.
맞아요, 미자 씨.
또 공감은 누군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다.
그러게요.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미자 씨는 공감 주는 남자한테 잘 빠져요.
이야. <laughs> 아.
남자분이 공감을 주면 저는 제 마음을 다 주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머, 미자 씨 몰랐어요, 제가.
이렇게 영혼 없는 공감 말고요.
아, 그러게요.
<laughs> 그래서 오늘 저희가 주제를 말에 대한 주제를 또 이렇게 정해봤어요.
<laughs> 네.
상처를 줄이는 대화법.
그게 진짜 저 상처가 막 지금 다시 막, 네, 막 생기고 있어요, 지금.
진짜 의미 있는 막 올라옵니까?
아니, 우리가 박사님한테 상담을 받으려고 그랬는데 지금 박사님의 상처가 올라오고 있어요.
예. 아, 저 말 때문에 상처 입었다는 분들 하도 많아가지고요.
아, 박사님한테.
네, 제가 참 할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 상처를 줄이는 대화법이고요. 여러분들 고민 사연들 많이 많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사람들이 흘려가듯이 하는 말도 잊지 못하고 가슴에 다 새기는 편인데요. 그 순간에는 반박도 못하고 나중에 얘기해야지 하면서 결국 말 한마디 못하고 후회합니다. 뭐 이런 고민도 있을 거고요.
그렇죠.
또 저는 제 의견을 말할 뿐인데 주변에서는 화를 낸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그거.
하는 여러 가지 고민들 50원 1호 문자 샵 0967, 긴 문자 100원으로 많이 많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7월 13일.
토요일 WPI 초급과정 워크샵이 열립니다. 상담사, 코치를 꿈꾸시는 분, 자신을 알고 주변 사람을 이해하고 싶으신 분, 삶의 방향성을 확인하고 더 나은 삶을 살고 싶으신 분, WPI 워크샵에 참여하여 상담가로서 커리어도 개발하고 사람에 대한 이해와 삶의 지혜를 얻어가세요. WPI 초급 워크샵 관련 문의는 위즈덤 센터로 연락 바랍니다.
네, 오늘의 주제 상처를 줄이는 대화법입니다. 최근에 보면은 서점에 가보면 모든 관계는 말투에서 시작된다. 말 그릇, 말 눈치법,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대화법, 이렇게 말에 대한 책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최근에 대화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진 이유가 궁금하거든요.
대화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 게 아니라요.
네.
사람들이 자기를 표현하는 데에서 어려움을 느끼고 또 서로서로 소통하는 데 어려움을 느끼면 그 어려움을 느끼는 문제가 뭐냐라는 것에 대해서 파악하기보다는 내가 말을 못해서 그래. 말을 할 수가 없어서 그래. 또 저 사람이 내 말을 들어주지 않아서 그래.
음.
이러면서 본인이 모든 문제나 어려움을 대화법, 말 때문이다 이렇게 답을 정해놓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문제를 그냥 그쪽으로 돌려버리는 그 상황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믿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문제들을 이렇게 말 때문이다, 말로 표현이 안 돼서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는
음.
그렇죠.
거죠.
그 다른 문제라는 게 자기를 표현하지 못하면 자기가 말을 못해서 그래요. 자기가 뭘로 표현해야 될지를 몰라서 그래요. 이것도 헷갈리거든요. 그런데다가 대개의 경우에 우리가 이야기를 하려면 대부분 입 닥쳐.
음.
너 이야기하지 마. 이런 식의 상황에 처하는 경우가 훨씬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 침묵은 금이다. 뭐 웅변은 언이다. 뭐 이제 이런 식의 속담부터 시작해가지고 가능하면 표현하지 않도록 하고 질문을 던지지 못하는 생활이나 관계 속에 있다 보니까 우리는 또 많은 사람들이 착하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답답하고 힘든 거는 내가 말을 제대로 못해서 그래 하면서 자책하는 마음으로 대화법이 필요해, 소통이 필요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근데 저희 부모님이 늘 싸우는 거 보면요. 어머님은 아버지가 계속 똑같은 얘기 말하고 아버지가 들었을 때 어머님 음성이 너무 높고 그것 때문에 서로 너희 엄마가 자기가 싸우지 마라 그러면 너희 엄마가 목소리만 낮추면 아빠는 얘기 안 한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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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우리 어머님은 너희 아버지가 했던 얘기 또 안 하면 난 안 한다.
그렇죠. 그렇죠.
서로 안 하려고 그러고 남이 해주길 바라는.
그렇죠. 그래, 맞아요.
그러니까 대화가 안 돼요, 두 분이. 예.
네, 좋은 지적이에요.
그럼 어떻게 두 분은 풀어줄 수 있습니까?
그럴 때는 저분이 했던 말을 또 하고 했던 말을 또 하면 얼마나 자기 이야기가 안 받아줬으면 또 그 말을 되풀이할까.
네.
그럴 때 아버님이 어머님한테 했던 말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어머님은 그거를 녹음을 했다가 연습을 하세요.
네.
그리고 아버님이 하면 맞아요. 당신이 내한테 이렇게 이야기했죠. 맞아요. 당신이 내한테 이렇게 이야기했죠 하면 미자 씨가 그렇게 간절히 원하는 공감하는 거를 어머니가 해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남편분이 말을 한 번 더 하려고 하면 먼저 그냥 선수 쳐서
이야.
그렇죠, 그렇죠.
얘기를 해버리는 거죠.
당신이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우리 어머님도 바꿀 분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만 얘기하소! 뭐 이렇게 딱 올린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말을 못하게 하니까.
그때부터 싸움이 돼요.
그렇죠.
네.
그러면 또 아버님은 그만 이야기했어 라고 당신이 이야기했지. 그만 이야기했어 라고 당신이 이야기했지. 이러면 서로서로 이야기하는 걸 가지고 공감대가 형성이 되기 시작하는 거죠.
이야, 참.
그러니까 못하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 어머님이 좀 잘못하고 있는 거네요.
아니죠. 두 분이서 그냥 일방적으로 자기만의 방식으로 대화를 하고 있다라는 걸 알려주고 있는 거죠.
아.
그랬을 때 이제 그 두 분이 이야기하는 걸 아들인 동엽 씨는 그대로 녹음해가지고 두 분이 있을 때 가족들이 다 모였을 때 그걸 틀어주는 거예요.
네. 녹음해 가지고. 그럼 우리 엄마가 또 그거 껐어! 이렇게 하면 어떡해요, 저한테.
그러면 그것까지도 같이 나가지고 다음에는 그거 껐어 하는까지 녹음을 해가지고 하면 거의 어머니 아버님의 이 오케스트라를 가족이 있을 때 듣게 되면 이제는 얼마나 즐거울까요, 그게.
<laughs> 아. 알겠습니다.
실제 보면은 대화를 많이 해서 싸운다는 부부들이 있어요.
바로 고칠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점점 대화를 안 하게 된다는 얘기가 있는데 궁금한 게 대화를 좀 줄이고 안 싸우는 부부가 난지 아니면 대화를 많이 하면서 계속 부딪히는 게 난지 이제 그거에 대한 의문도 좀 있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거는 짜장면이 맛있는지 우동이 맛있는지 그 질문하고 똑같거든요.
<laughs>
근데 결혼한 친구들 보면은 이렇게 딱 갈리더라고요.
네.
계속 부딪히면서 싸우는 친구들이 있고 아예 그냥 말을 안 하겠어 해서 안 부딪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렇죠. 안 하는 사람이 있고 어느 쪽이 빨리 이혼하는 것 같으세요?
말 많이 하는 쪽이 아닐까요?
아무래도 말을 많이 하고 싸우는 집이 더 많이 갈라서지 않을까요?
이혼할 것 같으세요?
네.
그러면서 사시는 분이 있고 또 말 안 하고 지내기 때문에 꼭 사시는 분이 있는데, 아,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요. 대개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은 말 안 하고 지내면서 도저히 내가 같이 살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와요.
네.
아, 그래요?
음.
네, 계속 싸우시는 분은 상담을 하러 안 오세요. 왜 싸우는 거로 이미 본인들이 가진 문제가 다 해결된다고 생각하고 이제 그런 차이들은 있는데 굳이 어느 방법이 좋습니까 하면 싸우는 데 초점을 두느냐 서로 대화를 나누는 데 초점을 두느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각 분들의 이 음식에 대한 기호가 다르듯이 살아가는 데 있어 기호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면 싸우는 거 싫다, 난 좀 조용하게 살고 싶다 하면 말 안 하고 지내는 게 훨씬 낫고, 아니 어떻게 부부간에 말을 안 하고 싶냐, 치고받고 싸우는 건 아니더라도 말로써 그냥 티각태각 하는 것도 다 살아가는 재미가 아니냐라고 하시면 또 그렇게 지낼 수도 있는 거죠.
네. 근데 이렇게 뭐 대면해 가지고 싸우는 거는 언제든지 풀 수 있지만요. 요즘에 문제가 되는 게 이 SNS가 발달하다 보니까 서로 만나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익명으로 누군지도 모르면서 그냥 그 앞에 보이는 표면적인 내용만 보고 이렇게 글을 쓰면서 상처를 주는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네. 아, 좋은 지적이에요. 많죠.
박사님도 많이 받으셨죠?
특히 그럼요. 그리고 단톡방에서도 그런 일이 벌어지기도 하고 단톡방에서 누군지 알아요.
맞아요.
그리고 심지어는 개인들 친구하고도 문자로 서로 문제를 해결하겠다라고 해서 문자를 주고받으면서 이 싸우시는 분들 있죠.
네. 네.
네.
또는 소통하려는 거 절대로 하지 말아야 돼요.
네. 절대로 하면 안 됩니까?
예. 아주 간단하게 뭐 약속 시간을 확인한다든지 뭐 식당에 예약한 사람 이름이 누군지 묻는다든지 그런 거 외에는 SNS로 대화를 나눈다라고 믿는다면 그건 완벽한 착각이에요.
네.
SNS로 우리가 문자를 주고받으면서 나누는 대화는 혼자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믿고 받아들이는 내용이지 그 대화의 맥락이 제거된 거거든요.
네.
그래서 대화 중에서 가장 안 좋은 대화가 SNS로 대화하는 거예요.
요즘에는요, 근데 뭐 결혼식부터 시작해서 뭐 생일까지도 이제는 뭐 만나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문자로 청첩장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다, 예.
그러면 그렇죠. 그거를 통보하는 거. 통보하는 거는 안내하는 거는 상관없어요.
아, 그건 상관없어요?
예, 상관없어요.
감정을 나누는 거에 문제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실제 보면은 그 뭐 연애할 때도 보면 남자친구랑 제일 많이 싸우는 게 이 깨똑 같은 거 문자로 할 때 그 감정을 모르고 표정을 모르니까 내가 오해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한국 사람들이 싸우거나 소통의 가장 큰 문제는 어떤 문자에 대한 뜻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배경이 없는 상태에서 그걸 이제 심리학에서는 배경과 전경 이렇게 구분을 해요. 그래서 어떤 단어나 어떤 표현도 배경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뜻이 상당히 달라지는데 우리는 마치 글자는 그 자체로서 완벽한 의미를 담고 있을 거라고 착각을 하는 거죠.
아, 근데 저는 이렇게 소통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요즘에 댓글 다는 문화 있잖아요.
네.
그것도 어떻게 보면 상처를 주는 말 아닙니까? 예를 들면 제 기사가 딱 났어요.
그렇죠.
근데 밑에 어떤 분이 신동엽인 줄 뭐 이런 거 하면요, 저는 솔직하게 상처받거든요.
음음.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요?
그분들이 웃기려고 뭐 이동엽이니까 신동엽인 줄, 아니면 얘 누구임 뭐 이렇게 쓰면 그냥 웃기려고 했든지 아니면 진짜 몰라서 했을지 모르지만
근데 동엽이라는 그럼 본인이 동엽이라는 이름이 성이 다른 동엽이가 본인보다 더 유명해서 지금 본인이 좌절감을 표현하는 거죠. 그죠?
아, 정확하다. <laughs>
그렇다고 봐야 되지 않겠어요?
예.
왜냐하면 제 아는 지인들한테 전화하면 어쨌든 저도 개그맨이니까 개그맨 동엽이에게 전화 왔어 그러면 전부 다 신동엽?
예. 너 어떻게 신동엽을 알아?
어떻게 알아? 아니 이동엽 걔가 누구야?
그렇죠.
뭐 보통 이런 반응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저도 이제 상처를 받게 되는데.
그렇죠. 그러면 그거는 나보다는 좀 낫네요.
왜요?
상민이가 그랬는데 야, 상민 걔는 언제 양반된대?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거 진짜 더 돌아버려요.
아, 상민. <laughs> 아, 그럴 수 있죠.
그럼요.
그래서 네.
그러니까 이런 가지고 열받는 거는 아주 우리가 이 초딩 수준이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네네네네.
지금 동엽 씨 상처받았다.
<laughs> 네,
네, 그럼요.
<laughs>
이렇게 저한테 공감 안 해줄 때 상처받거든요.
<laughs> 그렇죠.
자,
이게 그래서 공감이 중요한 거지 뭐를
네. 네.
예.
근데 이 상처를 주는 SNS에 제가 지금은 이름으로만 얘기했지만 사실은 뭐 재미없니부터 시작해서 쟤는 인성이 어떠니 저쩌니 우리가 못할 말들 다 써버리잖아요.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지. 그럼요.
거기다가.
그래서 SNS를 가지고 대화를 나누는 거는 일종의 우리가 배설하는 행위와 마찬가지다. 언어의 배설이라고 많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럼 이거 쓸 때도 제 생각은 담되 상처 주지 않는 말들, 그런 말도 있을까요?
근데 이 배설을 할 때 배설은 하지만 그것이 깔끔하게 깨끗하게 정리가 되려면 정화시설을 잘 갖춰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랬을 때 그러면 말로서 내가 이야기했는데 그것을 중간에 필터링하는 과정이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거든요.
네.
정화시설이라는 거는.
네, 맞아요.
그런데 SNS는 직접적으로 사람들하고 말을 주고받기 때문에 그 정화시설을 생각한다는 거는 가능하면, 그래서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가능하면 본인 스스로가 정화시설로 작동을 해야 된다.
아, 그럼 이건 어떨까요? SNS나 이런 데 글 쓸 때 악플이다, 나쁜 글이다. 그럴 때는 돈이 빠져나가는. 내가 썼을 때 3,000원이 빠져나가. 그러면 악플 쓸 때마다 저 사람한테 그 대신 악플 당한 분은 그 3,000원을 받는 거지. 그럼 누가 욕해주면 얼마나 좋아.
그것도 좋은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이 SNS 서비스 만드는 데서 새로운 서비스로 당신하고 하는 사람은 그 서비스에 가입을 하세요.
돈이 생기니까. 네. 네.
그러면 내한테 칭찬을 하면 내가 그 사람한테 뭐 100원을 주고 그 사람이 내한테 악플이다.
얼마를 쓰고. 네. 욕 썼다.
근데 메시지가 달려있어. 그런데 내가 보기에는 이게 아무래도 악플이야.
악플이야. 악플 딱 누르면 계좌에서 500원이 빠져나오고.
그러면 딱 누르면 그 사람 잔고에서 예, 빠져나오고.
제 아이디어 어떻습니까?
좋아요.
이야, 그러면 악플 사라집니다.
그 기준을 설정하는 것도 참 어려울 것 같네요.
아, 그거는 각자 마음이니까.
자기 마음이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그렇잖아요. 성추행은 성추행을 하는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그걸 받는 사람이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한다라는 그런 이 법적인 기준을 설정하잖아요.
네. 그럼 욕 먹어도 저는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돈이 막 들어오니까 욕 좀 해라.
그러니까 이런 분들의 심리는 이제 돈에 영혼이라도 팔겠다라는 마음이라고 제가 이야기하면서 완전히 지금 막말한 거죠.
이런 마음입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상처를 줄이는 대화법. 이번엔 청취자분들의 물음에 황 박사님이 즉각 대답해 주시는 코너 속 코너죠. 퀵문퀵답 시간입니다.
네, 9030님이 또 문자 주셨는데요. 우리 남편은 워낙 말이 없고요. 말을 해도 짧게 짧게 해서 속이 터질 때가 많습니다.
몇 번 얘기했는데도 본인이 못 느끼니 싸우게 되더라고요. 말을 안 하면서 제가 알아서 하길 바라고요. 정말 이럴 때마다 어이가 없습니다. 똑같이 되갚아주고 싶은데 이건 싸우자는 얘기 같아서 참고 삽니다.
네, 참 이 아내분, 남편분이 로맨티스트 성향이 큰 것 같죠, 그죠?
아, 맞습니다. 저도 또 저하고 비슷한 성향인 것 같은데.
네. 근데 idealist 성향도 이렇게 말을 그렇게 많이는 안 해요.
아, 그렇습니까?
근데 이런 분들, 로맨티스트나 idealist 성향 분 말이 없고 짧게 짧게 대답하는 분한테는 계속 물어봐 주면서 공감을 해주면 그때는 말을 되게 많이 하세요.
네. 아, 맞아요.
네.
저도 제 얘기를 들어주는 분들한테 말을 엄청 길게 하고 수다쟁인데 몇 마디 툭툭 하는데 안 받잖아요?
진짜 많이 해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 그분이 다시는 어떤 얘기를 꺼내도 저는 얘기 안 합니다.
그러면 그렇죠.
그럼 저는 동엽 씨 말을 잘 받아주나 봐요.
그렇죠, 그렇죠.
굉장히 얘기를 <laughs> 많이 하는데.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미자 씨 잘 모르는데 요즘에 이제 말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렇죠.
네, 그건 알고 계셔야 됩니다. 네.
야, 근데 이렇게 말을 안 하면서 알아서 해주길 바라는 사람들한테 저는 보통 똑같이 했거든요.
<laughs>
아, 되갚아주는 방식이군요.
아니, 그러니까, 되갚는다기보다 그냥 똑같이 말을 안 왜냐면 그 사람이 답답하니까 먼저 말을 하겠지라고 생각을
아, 같이 말 안 해.
그런 일은 잘 일어나지 않아요.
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실제로 그 사람이 말을 하게 만들려면 그 사람 마음을 읽어줘야 돼요.
근데 이런 마음은 왜 생기는 거예요 도대체? 아내가 내 마음을 알겠자고 그냥 그렇게 툭툭 말하는 얘기는.
아니죠. 그만큼 아내에 대한 기대를 한다는 거죠. 우리가 상대방한테 말을 하지 않고 알아서 해주기를 바란다는 건 그 사람에 대한 기대가 있다는 거거든요.
같은 마음일 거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뭐 같은 마음이라는 생각도 하고요.
네.
대개 이제 그렇게 기대를 하면 결국엔 실망으로 이어지고
네.
그렇죠.
결국은 그 관계가 깨지게 되죠.
그리고 4550님께서는 저는 겉으로는 활발하게 보이려고 노력하지만 실제로는 타인의 반응이나 말 한마디에 크게 상처를 받습니다. 가령 친구가 지나가는 말로 약간 심한 말을 하면 그날 잠이 들 때까지 그 말을 되새기는 편인데요. 저에게 문제가 있는 걸까요?
예, 이분은 스스로 자학하는, 자책하는 마음으로 살고 아, 그래요?
제가 완전 이런데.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분들은 왜 사냐 하면 착한 사람이 되고 싶어서 착한 사람으로 살고 싶은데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를 착한 사람으로 봐주지 않을 때 이제 그거에 대해서 계속 곱씹으면서 억울하다고 느끼거나 또는 그 사람을 원망하는 마음까지 생기는 게 되는 거죠.
아. 네.
근데 참 애매한 게 진지하게 상처를 주면 화를 내는데 농담처럼 던지는 사람들 있잖아요.
아. 아, 그렇죠.
아니 뭐 장난이야 웃자고 한 얘긴데 이러면서 야 널
그렇죠.
아, 그 얘기만 들어도 기분 나빠요.
그러게요.
네.
누가 데려가 뭐 실버타운이나 알아봐 막 이런 얘기 할 때
아니, 누가
아,
아 해요.
그럽니까?
웃으면서 쓱 하는데 그때 이게 웃으면서 했는데 내가 화내면 내가 이상한 사람이 된 것 같고
진짜요? 그렇죠. 근데 그런
아.
나는 비수가 돼서 꽂혀요.
생각 안 해보셨어요? 저 사람이 나를 데려가려고 지금 확인하고 있는 건 아닌가?
여자인 친구인데도 막
이야. 아, 그래요?
<laughs>
이렇게, 예, 이럴 때는 어떻게 이걸
아, 그 친구 진짜 누구예요? 제가 혼낼게요.
아니, 근데 그 여자인 친구의 성적 취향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계세요?
<gasps> 설마요.
아니, 설마가 알 수 없어요.
<laughs>
다양한 취향이 있기 때문에.
<laughs> 네, 026님이요. 저는 감정 기복이 심한 편입니다. 기분이 좋을 때는 말이 많지만요. 좋지 않을 때는 입을 꾹 다물고 있습니다. 조증과 우울증을 왔다 갔다 하는 저요. 제가 이상한 겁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겪는 현상입니까 이게?
많은 사람들이 겪는 현상이에요. 그리고 이분 자기 감정 기복이 있을 때 뭐 기분이 좋을 때 말이 많고 좋지 않을 때 입을 꾹 다무는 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지, 그걸 조증 울증이라고
아.
음.
붙이는 거는 본인의 일상적인 생활을 너무 병적으로 또 병의 이름을 갖다 붙여야지 자기가 뭔가 좀 대단하다고 느끼고 싶은,
아. 근데 또 옆에 있는 분들이 야, 너 조증 있니? 우울증 있니? 아니면 조울증 있니? 뭐 이렇게 옆에서 툭툭 얘기해 주는 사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만큼 정신과적인 병명을 사용하는 것이 우리가 일상 대화가 됐다는 거예요.
음.
그만큼 사람들이 자기 마음을 표현하는 부분을 그냥 병적인 단어를 갖다 붙여야지만 자기 마음을 제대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심각한 사회 전체가 지금 병들어 있다라는 걸 알려주고 있는 거죠.
아. 그 주변에서 감정을 자꾸 누르게 하잖아요. 누가
네.
네.
기뻤다가 화냈다 하면은 못하게끔 병으로 이제 이렇게 좀 몰아가잖아요.
그것도 사실은 참 신기한 상황인데, 자기 감정에 대해서는 자기가 표현할 수 있어야 되고 또 그것이 주변 사람들을 힘들지 않게 해야 되는 것이 사람들이 사회생활을 하는 가장 기본적인 덕목이잖아요.
그렇죠.
그게 지금 제대로 안 되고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7600님이 또 문자 주셨습니다. 옆자리 직원과 대화하기가 싫습니다. 제가 하는 말에 늘 토를 달고 비꼬고요. 안 좋은 감정이 생기니까 같이 밥 먹기도 싫어집니다. 그래서 무시 아닌 무시를 하고 있는데 괜히 신경 쓰이고 얄밉고 막 그렇습니다. 일만으로도 힘든데 인간관계도 회사의 하나인지 스트레스가 쌓입니다.
아.
예, 인간관계가 회사 일의 하나가 아니고요. 회사 일의 거의 전부예요.
음.
네.
아, 이게 어렵네요.
맞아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 계속 말끝마다 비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사람들 특징이 나는 솔직하다.
그렇죠.
나는 있는 그대로 팩트만 얘기할 뿐이다라고 얘기하면서 계속 이렇게 좀 상처를 주거든요.
그리고 또 그 사람이 나를 약간의 경쟁자로 의식을 하고 지내고 있다.
어.
그리고 나를 자기 영향권 안에 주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이걸 먼저 아셔야 돼요. 그러면 내가 그 사람을 무시하면 그 사람이 나에게 보인 영향을 내가 받은 거예요?
음.
안 받은 거예요?
받은 거죠.
받은 거죠. 그럼 그 사람한테 다 내가 잘해주고 그 사람 맞춰주려고 하면 그 사람의 영향권 안에 들어간 거예요? 안 들어간 거예요?
들어갔다고 봐야 되지 않나요?
그렇죠.
음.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좋게 좋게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영향이 안 들어가도록
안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예요.
무시하면 되나요?
아니죠. 무시하면 아까 들어간다고 그랬잖아요.
무시해도 들어간 거예요?
네, 무시해도 들어가고 좋게 좋게 지내도 들어간 거예요.
피하면 되는 거네요.
아니죠. 피하는 것도 아니죠.
회사를 그만둬야 되네. 와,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네.
내가 그 사람이 나에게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자연스럽게 행동할 수 있으면 그 사람의 영향권에 있는 게 아니라 나대로 사는 거죠.
비꼬든 말든 아 그래요? 예 하고 그냥 아, 네.
비꼬면 비꼬는 대로 받아주고 그 사람이 내한테 아부하면 아부하는 대로 받아주고.
아, 네.
막 동창회 같은 데 가면은 어머 오랜만에 봤는데 너 팍 늙었다 막 이런 얘기하면 그때 자연스럽게 행동하기가 정말 쉽지 않아요.
그렇지. 좀 힘들죠.
예.
그럴 때 웃으면서 <laughs> 너도 우리는 같이 늙어가잖아.
어.
이러면 되는 거죠.
아니 나는 봐봐 피부가 뽀송뽀송하잖아 이렇게 말하면요.
너 돈 많이 들였구나. 이러면 되는 거죠.
나 원래 타고났어.
아, 그런 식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laughs> 네.
7895님은 남편이 무슨 말만 하면 태클을 겁니다. 공감 능력도 떨어지고 분노 조절 장애도 있는 것 같고 대화의 끝은 꼭 자기 말이 맞다고 우기다가 끝납니다. 말을 하지 말아야겠다 하지만 자꾸 말을 걸어서 그마저도 실패해요. 나이 들수록 심해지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말은 이게 사실 아까 동엽님 아버님도 좀 그랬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모든 남편들의 공통적으로 겪는 질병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laughs>
남편이 나이를 먹어가면 공감 능력도 떨어지고 분노 조절 장애도 있는 것 같은 그런 아픔을 겪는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우리 남편은 환자구나.
네.
대화에 있어서 공감 능력에 있어서 거의 환자구나. 그리고 저 병은 뭐 본인이 말을 하든 안 하든 저 병은 겪고 있는데 병원에 가도 치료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럼 어떡할 거예요? 뭐 죽기만을 기다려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거가 사실 우리 삶의 기본이 그렇다 생각하면 그다음부터 마음이 좀 편해질까요?
안 그렇죠. 그러니까 이해를 하는 거죠.
아, 이게 좀 힘듭니다. 네.
그리고 사실 아버지들이 공감해 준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없어요.
그럼요.
아버님들은 원래 좀 공감을 잘 못한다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그리고 버럭 화를 낸다 이런 이야기는 우리 참 많이
네, 맞아요.
네.
듣잖아요.
예예.
그거는 사실 이분들이 공감한다라는 것에 대해서 경험해 본 적이 없거든요, 살면서.
음.
그리고 본인이 공감을 누군가에서 공감을 할 때는 항상 본인이 아부하거나 본인이 맞춰줘야 된다라는 그 마음으로 공감을 하지, 진짜 공감을 하려면 자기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 자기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자기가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다른 사람한테 자기를 유지하면서 자연스럽게 자기를 표현하는가를 알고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의 한국 사회에서 사회생활을 하는 분들, 특히 남자분들, 특히 아버지의 역할을 해야 되는 분들은 내가 처자식 먹여 살리기 위해서 또 처자식을 위해서 자기가 아닌 항상 가족을 위해서라는 그 이유 때문에 자기를 열심히 버리고 자기를 던지고 자기를 해체하고 자기를 감추고 이렇게 살다 보니까 나중에 가족들하고도 공감을 하려면 자기가 있어야 되는데
네.
네.
자기가 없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어떤 일본 만화 영화를 보면 가오나시라고 하는 귀신과 같은, 가오나시라는 게 일본 말로 하면 가오는 얼굴이거든요.
네.
나시는 없다는 뜻이에요. 얼굴 없는 귀신. 우리 몽달 귀신이라고 그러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몽달 귀신이 때때로 자기를 확인하는 방법은 버럭 화를 내거나.
네, 상처 줄 수 있는데 박사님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말하면 상처 받습니까?
아니요, 전혀.
아, 그렇군요.
어쨌든 아버님들이 고민이 있어도 혼자 그걸 짊어지고 갔고
네.
그렇죠.
공감을 또 못 받아봤기 때문에 외로웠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공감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자기를 무조건 공감해 줄 수 있는 경험을 하셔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상담이에요. 상담하는 데 가면 자기가 뭘 떠들어도 다 공감해 줘요, 웬만하면.
그러니까 공감만 잘해도 상처를 줄일 수 있는 대화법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예.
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상처를 줄이는 대화법이었고요. 그럼 여기서 오늘의 주제와 관련된 황 박사님의 핵심 한마디 들어보겠습니다. 10초로 정리하는 촌철살인 한 줄, 황 박사의 심리사전.
오늘의 한마디는요.
대화란 마음의 표현이다.
오, 어렵습니다.
마음이 있으면 대화가 되는 것이고 마음이 없으면 대화가 안 되는 것이고, 마음이 뭔지를 알면 대화를 할 것이고 마음이 뭔지를 모르니까 대화가 안 되는 것이고, 이렇게 되는 거죠.
아,
내 마음에 부정적인 게 있으면 부정적인 대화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대로 마음이 표현되는 것 같아요.
그거를 이제 돌려서 이야기한다고 해서 뭐 달라질 거라, 뭐 네가 막말을 했기 때문에 그렇다, 다 그냥 우리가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거를 이렇게 이야기하면 네 뜻이 전달되지 않겠니? 그런 일 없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대화는 마음의 표현이다. 오늘 쓰담쓰담 상담소에서 수고해주신 황상민 박사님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조심히 가세요.
위즈덤 센터가 삶을 고민하는 많은 분들에게 사회적 기업 활동으로 무료 상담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상담 비용이 부담스러우신 분, 자신의 고민이나 아픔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지 못해 상담을 주저하셨던 분을 위해 상담 기회를 제공합니다. 상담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확인하고 자신의 문제에 대한 통찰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쏟아지는 기사 속에 진짜 문제를 밝히는 등불로 여러분과 함께하기 위해 황상민TV로 찾아뵙겠습니다. 전용 스튜디오를 마련할 수 있도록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